스물다섯 스물하나 십 화 리뷰 재밋드라입니다. 십 화는 김민채가 엄마 나희도의 사진첩을 보고 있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엄마 나희도가 급하게 들어오자 김민채는 서둘러 정리합니다. 그러다가 엄마 나희도가 김민채의 엄지발톱에 멍을 발견해서 같이 병원에 가게 됩니다. 장면이 바뀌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나희도가 민망해하며 고유림과 통화 중입니다. 촬영 중에 부상은 없었고 발가락에 멍만 들었다고 이야기하며 민망해하면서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나희도가 웃는 이유는 자신을 걱정해주는 고유림이 생겼고 자신을 사랑한다는 백이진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방송국에서 백이진이 다큐멘터리를 편집하고 있을 때 선배 기자가 와서 나희도의 부상을 묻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아냐고 되물으니 메인홀에서 일어난 일이니 모두가 다 안다고 하며 선배 피디에게 사과하라고 합니다. 백이진은 사과를 해야 하냐고 되묻자 사과는 개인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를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백이진은 선배 피디에게 가서 사과하자 사람들 많은 데서는 좋은 말 하던 선배가 따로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는 백이진을 협박하고 무시하고 악독한 모습을 보입니다. 스포츠국 회식 때에도 고졸 출신 기자는 더 이상 뽑지 않는다는 말과 함께 국장은 백이진에게 고졸 출신 기자에게 술 한잔 마시자고 자존심을 긁습니다. 하지만 백이진은 능글맞게 고졸 출신 기자의 잔을 받으시라고 하며 술을 마시고 취해버립니다. 백이진은 취해서 거리에 앉아서는 자신이 잘해야 한다고 다짐합니다. 안 그러면 고졸 출신들은 다시는 기회를 얻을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안 좋은 백이진에게 아버지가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힘든 아버지에게 잘 사셨다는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백이진에게 내가 아직 사랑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고맙다고 이야기하며 서로를 위로합니다. 한편 백이진은 다큐멘터리를 편집하면서 나희도도 고유림도 공통적으로 수학여행을 못 가봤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따기 위한 여행을 계획합니다. 백이진은 고유림과 나희도에게 마지막 촬영을 마치고 수학여행을 바닷가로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좋아하는 둘을 바라보던 문지웅과 지승환은 부러워했고 나희도는 같이 가자고 하는 바람에 지승환은 작전을 짜기 시작합니다. 지승환은 우선 백이진을 설득하기 위해서 박카스로 시도를 해보았지만 먹히지 않자 더 큰 작전을 시작합니다. 지승환은 백이진이 퇴근할 때 즈음에 오첩반상을 차려줍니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이나 그렇게 합니다. 백이진은 처음에는 멋쩍어 하다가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네 번째는 퇴근해보니 없습니다. 큰 배신감과 실망감에 백이진은 지승환을 찾아가고 지승환이 심리전에 말려든 것을 인정합니다.
때마침 지승환이 어머니가 장봐서 올 때 백이진은 지승환과 엄지웅을 수학여행에 데리고 가는 것에 허락을 받게 됩니다. 여행 당일날 나희도, 고유림, 문지웅, 지승환은 힙합 스타일로 옷을 맞춰 입고 나타나고 지승환은 아버지의 인삼주를 훔쳐서 가져옵니다. 백이진과 사인방은 포항으로 내려가서 어머니에게 인사드리고 방을 얻어 해수욕을 즐깁니다. 사인방에게 식사를 준비하라고 했더니 문지웅은 불을 질러놓고 불멍을 하고 있고 지승환과 고유림은 계량을 잘못해서 십 인분의 밥을 해놓고 나희도는 채소를 세제로 씻어서 세제 냄새가 나는 상추를 먹게 되었습니다. 백이진의 외삼촌이 수박을 가져다 주자 백이진은 지승환이 훔쳐온 인삼주를 답례로 줍니다. 지승환이 수학여행 때 가져온 술을 먹는 게 추억이라고 하자 뺏기는 것도 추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각자 집에 잘 도착했다고 전화하라고 하자 나희도는 엄마에게 문자 하나 보내고 말고 고유림과 지승환은 엄마와 다정하게 이야기하고 엄지웅은 엄마와 통화하는데 스피커폰으로 했다가 엄마에게 욕을 얻어먹고 엄마가 우는 소리를 다들 들려주고 맙니다. 갑분싸해졌는데 나희도가 명랑하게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엄마와 아빠 이야기를 안 하는데 아빠 보고 싶다고 이야기하고 싶다고 합니다. 엄지웅이 눈물을 흘리자 엄지웅을 놀리면서 다같이 석양 보러 갑니다. 해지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모두들 행복해하고 감격해합니다. 갑자기 현대로 돌아와서 김민채가 엄마 나희도에게 수학여행도 못 갔는데 여행 가자고 합니다. 그랬더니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안 된다고 합니다. 김민채는 엄마는 수학여행 가지 않았냐고 하자 엄마 나희도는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갑자기 왜 이런 언급을 할까요? 과거의 나희도와 현재의 나희도의 간격 사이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새롭게 궁금해지는 이야기였습니다. 재밋드라였습니다.